G-DRAGON 2025 월드 투어 ÜBERMENSCH 시드니 공연, 전 세계 팬들의 심장을 사로잡다. K-팝의 전설, G-DRAGON이 시드니에서 열린 2025 월드 투어 ÜBERMENSCH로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음악과 패션, 그리고 예술이 폭발적으로 얽힌 압도적인 쇼로 팬들의 기대를 훌쩍 넘어선 감동을 선사했다. 과연 이 무대에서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시드니의 밤하늘 아래 G-DRAGON은 독특한 밀짚 모자와 볼륨감 넘치는 화이트 패브릭으로 제작된 의상으로 등장하며 관객들을 압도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폭의 살아있는 예술작품처럼 매 순간마다 새로운 놀라움을 선사했다. 팬들은 "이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야. G-DRAGON만의 세계관이야" 라며 열광하며 소셜미디어에 감동의 후기를 쏟아내고 있다. 과연 이번 공연에서 그가 보여준 스타일링은 어떤 영감을 준 것일까? 그의 패션은 또 한 번 글로벌 트렌드를 선도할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하다. 특히 ÜBERMENSCH 투어의 하이라이트는 G-DRAGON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함께 깊이 울리는 음악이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을 완벽히 사로잡은 순간이었다. 시드니 공연장은 열정적인 함성과 함성으로 가득 찼고 일부 팬들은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이었다라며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전했다. 이번 투어는 그의 독창적인 음악적 진화와 함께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다시 한번 증명한 무대로 기록될 전망이다. 도대체 그가 준비한 다음 비밀 병기는 무엇일까? 더불어 G-DRAGON의 이번 투어는 단순한 음악쇼를 넘어 사회적 메시지도 담고 있다. 공연 수익 일부를 자연재해 복구를 위해 기부하며 그의 따뜻한 마음까지 팬들에게 전한 이번 행사는 더욱 깊은 울림을 남겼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까지 사랑하게 됐다는 반응을 보이며 열광하고 있다. 이 모든 것이 담긴 시드니 공연의 비하인드 스토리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지금 바로 시드니 공연의 숨막히는 순간들을 영상으로 확인해보자. G-DRAGON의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무대 위의 마법 같은 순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클릭 한 번으로 그의 세계관 속으로 빠져들 준비가 되셨나요? ÜBERMENSCH 투어의 다음 스톱은 어디일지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다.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